베로나 시내가 한 20분 거리인데, 지금 한 집은 트레일러, 그리고 우리는 바로 옆에 이렇게 캠핑 사이트를 잡았답니다. 시내라서 사이트가 엄청 좁아요. 그런데 저 위쪽에 가면 전망이 너무너무 좋은 곳이 있답니다. 거기서 커피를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점심을 라면으로 맛있게 끓여 먹고 걸어서 베로나 시내로 향하고 있답니다. 도마뱀이 요 화분 밑으로 들어왔는데 어디로 갔니? 죽어도 안 나오네. 죽은 척하고 있나봐 진짜로. 거위 한 마리가 올라와 있는 여기에다 커피를 올려놓고 베로나 시내 구경을 하면서 커피를 마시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야, 진짜 여기 아까 이 길로 우리가 올라왔잖아, 차가.
이거 차가 타고 온 길이라고 상상도 못해. 이걸 차를 타고 왔대.
아, 일로 올라갔나?
그래?
내 친구.
이게 슈타인 친구.
그럼.
아주 멋진 집이야, 여기.
멋진 집이야, 아무튼.
이 길을 따라 줄리엣 집으로 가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는 여기 줄리엣과 로미오 그 가문이 막 칼을 들고 왔다 갔다 했을 거 아니에요. 예. 이 도시로 들어오는 입구에도 1100년대에 세워진 교회가 딱 자리 잡고 있어요. 옛날에 여기가 무덤이었대요. 근데 무덤 위에다가 이렇게 교회를 세웠다고 합니다. 골목길 좋다. 딱 이렇게 중세의 분위기. 여기 무궁화 꽃도 있네. 이곳은 시간당 1유로 하는 거리 주차장이에요. 그런데 저녁 8시부터 아침 8시까지는 무료 주차가 가능합니다. 앞에 이렇게 노란 건물 1층에 가게가 있는데 굉장히 역사적인 그런 가게라고 합니다. 이태리에서 먹어볼 수 있는 평범한 음식들인데 12유로에서 45유로까지 있네요. 올리브나무가 있는 광장에 특이한 동상이 있네요. 흑인들을 데리고 있는 동상, 이런 건 처음 보는 것 같아.
여기 지하 주차장을 잘
세인트 토마스 베켓이라고 하는 교회인데요. 이곳에서 볼프강 모차르트가 연주를 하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이 성당 안에 라파엘로 그림도 있다고 하는데 지금 갈 길이 바빠서 지나치려고 합니다. 볼프강 시내를 흐르는 아디제 강이라고 해요. 근데 폭이 굉장히 넓은데 물살이 상당히 셉니다. 지금 누오보 다리를 걷고 있는데 절반은 공사장이어 가지고 예쁜 반대편 모습을 볼 수가 없어요. 여기가 베로나의 번화가 카펠로 거리입니다. 줄리엣의 집에 왔는데 야, 들어가려면 엄청나게 줄을 서야 됩니다. 와, 줄이 도대체 얼마야? 줄이 어디까지야? 엄청나게 긴 줄을 기다려야 돼요. 여기 입구에 또 이 낙서가 또 유명하죠? 저기 벽에 낙서가 아직도 많이 있네요. 요 입구에 상호명도 줄리엣의 집이에요. 물건도 하트 모양을 팔고 있고. 아유, 여기 그러니까 사랑의 메시지를 벽에다가 잔뜩 해놨어요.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의 사랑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줄리의 방 앞에 베란다가 여기 있네요. 전부 줄리의 가슴을 만지면 행운이 온다고 해서 사람들이 줄리의 동상 가슴을 만지면서 사진을 찍고 있답니다. 이렇게 복작복작 되는 요 광장은 에르메 광장이라고 합니다. 근데 요 에르메 광장에 누구신가요? 마켓이 열렸네요. 야, 집들 정말 그 중세 분위기가 아주 물심풍이네. 주스 맛있겠다.
아, 이게 꼬마 목각 인형도 예뻐요. 베네치아.
까비.
2025년 다르게 나왔네.
사람들 앞에서 죄 지은 사람 얼굴 보여주면서 창피를 주던 곳.
아, 망신을 주던 곳이지, 광장에서.
그 향수에서 그랬어. 저걸 묶어서 끌고 나왔는데 나올 때 향수를 뿌리니까 전부 다 그냥 향수 녹아가지고 신이시여 이렇게 돼버렸어. 그 주인이.
하고 싶은 대로 지금.
아우, 야, 집들의 프레스코화가 너무 멋있어.
오래된.
아, 또 여기 마켓 광장 한쪽에는 마돈나 분수가 있어요.
어디가 좋을
야, 여기 날개 달린 사자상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가 베네치아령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네요. 아우, 집에다가 제법 키가 큰 덩굴 나무들을 심어놨습니다. 1172년 람베르티 가문에 의해서 세워진 람베르티 타워입니다.
기억나. 베로나 광장이 시계 탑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새벽 4시니까 한 40분이 맞나? 맞는 것 같은데?
세가가 이것도 있나?
여기 아레나가 있는 광장에 왔습니다. 야, 근데 오늘 날씨 진짜 뜨겁네요.
오우, 뜨거워.
아, 정말 뜨거워요.
쏟아진다.
야, 여기 레스토랑에 사람이 꽉 찼어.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이스 커피를 시켰는데 이렇게 왔어요. 자, 아까는 에스프레소에다가 얼음을 하나를 띄워줬었는데 그나마 참 다행입니다.
저 친구는 스트레스 받아서 알아서 넘어그랬는데. 이 카페 이름에 엠마누엘 카페라고 써있네, 여기.
이렇게 얼음을 넣어서 먹는 아이스 커피입니다.
1895년에 문을 연 엠마누엘 카페에서 차를 마셨고요.
엠마뉴엘 카페.
그 엠마누엘 2세의 동상이 바로 맞은편에 있습니다. 여기 오니까 코너를 돌 때마다
여기 또 가는
멋진 건물들이 계속 속출하고 있어요. 중세의 향이 느껴지지? 여기가.
옛날에 국회의사당 같아.
아, 저기 해시계도 있고. 아, 이게 베키오 궁전이야. 들어오는 입구에 우물이 있어요. 어우, 깊어요. 안 보여요. 아, 이곳이 베키오 궁전입니다. 요 물은 먹는 물인가 보네. 아, 여기 분수들은 다 먹을 수 있는 물이에요. 저도 저렇게 먹어보니까 되게 시원하네요.
이 나라에서 나타나 딱 여기 보니까 동부유럽
여기가 스텔라 베키오 다리. 이게 우리가 강을 건너가는 거잖아.
응.
다리가 있다고 써 있어.
아, 이 다리에서는 아주 포토존이 좋아가지고 사진 찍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앉아. 쉬었다가 쉬었다.
야, 멋있다. 진짜 멋있다. 또 반대편 쪽에서 보면 폰테 비토리아 다리가 또 예쁘게 놓여 있어요.
올라가 봐.
못 올라가 이런데.
왜?
난간 없는데 못 올라가.
빨리 올라가 봐.
이 아저씨는 배낭을 앞에도 맨 것 같아. 그지? 어. 어? 이 아저씨는 배낭을 앞에다 맨 것 같아. 이제 봐봐.
어디? 또 안 봤어?
다리 밑에 오리들이 한가로이 노닐고 있어요. 여기 은행이 아주 주렁주렁 매달렸어.
발밑 조심하세요.
근데 아직은 안 떨어져?
냄새나 나.
안 익었어?
예.
여기 위에 박물관이 있는데 박물관 위에 올라가서 시내를 내려봐도 상당히 아름답습니다. 피에트라 다리. 아, 여기서 바깥에서 보니까 이쁘다. 이 다리를 지나가면 구도심하고 바로 연결이 돼요. 캠핑장을 가기 위해서 이렇게 가파른 언덕을 올라가고 있답니다.
아, 올라가는 틈틈이 사진 한 장 찍어주고요. 재밌는 대문이 있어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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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 멋있다, 베로나.
여기 올라가서 보면 더 멋있지.
야, 절경이다. 절경이야, 절경.
물 좀 먹으면 안 될까?
물 좀 먹으면 안 될까? 물 안 될 거 없지.
어디?
아, 푸니쿨라가 위로 올라가고 있어요.
어디 저 아래서 타고 있는 거야? 탈렘 진작에 탔어야 되나 봐.
그러니까 맞아.
야, 뭐.
여기 명당이다.
아, 푸니쿨라를 타고 왔으면 또 이 풍경을 못 보네.
한 바퀴 뺑 돌았네, 우리가 시내를.
저 구름하고 그 타워가 너무 기가 막히게
오늘도 꽤 많이 걸었지.
사람이 이만 보면 더럽겠는데 이러다가.
어울린다.
다리 괜찮나 보다.
자꾸 걸어야 돼. 그래서 우리가 딱 보면서.
야, 장관이다, 장관.
하늘이 비우니까. 어우, 다리 멋있네.
구름이 예술이야.
여기지?
진짜 아름답다.